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구독하셔도 무료입니다. 대부분 초보 조사님들은 밑밥 운영을 반대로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고기가 안 나오면 밑밥을 안 치시고, 고기가 나오면 밑밥을 많이 치시는데, 고기 밥 주러 온 것도 아닌데 밑밥 운영을 잘 하셔야 되는데 반대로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밑밥 운영을 잘못했을 때는 고기를 못 해는 게 아니고 멀리 쫓이는 경우가 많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갯바위에서 밑밥 운영을 잘 하셔야 됩니다. 먼저 갯바위 포인트에 도착하시면 예비 초보조사님은 다른 거 할 필요 없습니다. 그냥 가방에서 솔체를 빼세요. 주걱 빼가지고, 자, 밑밥을 갯바위 바로 발밑에 아주 가깝게 품질을 한 7주걱에서 11주걱 하세요. 그 이유는 바로 발밑에 이미 고기가 들어와 있을 수도 있어요. 자, 배가 딱 진입을 했어요. 근데 이미 고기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 확률 때문에 품질을 하세요. 그 다음에 뜰채 피시고 낚싯대 조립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수심 체크를 하셔야 돼요. 자, 수심을 체크를 갖다가, 자, 오른쪽, 중간, 왼쪽을 했어요. 근데 왼쪽에 수심이 더 낮아요. 오른쪽은 깊고, 그러면 왼쪽에 물속에 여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밑밥을 여 근처에 모이게끔만 하면 고기를 잡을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집니다. 자, 수심 체크가 끝났어요. 이 왼쪽이 더 수심이 낮고 오른쪽은 더 깊어요. 물이 오른쪽에서 왼쪽 왔을 때 밑밥이 이렇게 고이면 돼요. 자, 수심 체크 끝났으면 이렇게 캐스팅을 합니다. 찌를. 낚싯대로 캐스팅을 했어요. 그럼 찌가 이렇게 캐스팅을 했는데 미동이 없다. 그럼 다시 캐스팅해. 오른쪽에 캐스팅을 먼저 했는데 찌가 미동이 없어요. 그럼 다시 캐스팅 하세요. 왜? 왼쪽에 여가 있는데 물이 여기까지 안 올라가니까. 그러면 찌, 이 여, 물속에 있는 여, 이런 여 근처 바로 오른쪽으로 캐스팅 하지 말고 바로 가깝게 캐스팅 하세요. 그러면 물 이렇게 떠 있겠죠. 물속에 이렇게 내 손이 이제 바위라고 생각하시고 거짐 이렇게 떠 있겠죠. 예, 미동이 거짐 없으니까 아주 미약해. 이럴 때는 찌 주변에 하나, 둘, 뭐 세 주걱 아니면 네 주걱 아니면 두 주걱 일단 치세요. 두 주걱에서 네 주걱 사이를. 자, 이것은 조건이 미동이 없고 아주 미세하게 움직일 때, 일단 여 근처가 맞아요. 근데 자, 왼쪽에는 여가 있고, 다시 한번요. 오른쪽에서 이제 물이 천천히 흘러가요. 이렇게 천천히 자, 오른쪽에서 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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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 이런 식으로 흘러갈 때는 찌 바로 주변에 이렇게 품질하는 게 아니고 찌 바로 뒤편 약 70에서 1m 뒤쪽으로 품질을 하세요. 두 주걱에서 네 주걱. 그 이유는 찌가 내려가면서 미끼가 먼저 깔아집니다. 그러면 같이 쳐보면은 이 밑밥이 물속에 있는 여의 근처에 고여야 되는데 떠내려갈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찌보다 더 뒤쪽에 70에서 1m 정도 뒤쪽에 품질을 하시고, 물빨이 점점 세져요. 이제 이렇게 동, 동, 동 이게 아니고 이렇게 동, 동, 동. 이제 조금 더 빨라지면 바로 더 그 뒤쪽 1m가 더 뒤에 있는 1m 50, 2m 쉽게 물세기에 따라서 이 찌가 흐름이 빨라지니까 더 뒤쪽에 치셔야 돼요. 물빨이 너무 세진다. 이렇게 막 총같이 간다. 그럼 아주 뒤쪽에 치셔야 되고, 그리고 찌도 고부력으로 바꾸셔야 돼요. 왜? 밑밥이, 자, 제 손이 여에 왼쪽에 여가 있다고 했죠. 이 여에 밑밥이 고여야 되는데 찌 주변에 쳐보면은 밑밥이 다 따라가갖고 고기를 유인하는 게 아니고 고기를 쫓이는 경우가 생겨버려요. 밑밥 따라. 그래서 품질을 잘 하셔야 돼요. 다시 한번 이야기 드릴게요. 자, 수심 체크를 했어요. 오른쪽, 중간, 왼쪽. 그런데 오른쪽하고 중간은 깊어요. 수심 체크기에 찌가 푹 들어갔어. 근데 왼쪽을 치니까 찌가 떠 있어요. 수심 체크를 했어요. 딱 수면에서 20, 30cm 잠길 정도 했어요. 해놨어요. 그러면 아, 여기에 여가 있으니까 이 근처에서 고기 입질 확률이 높아요. 여기 수심 맞췄어요. 그런데 찌를 캐스팅 한번 했어. 이렇게 오른쪽으로. 그런데 여는 여기 있고 찌는 여기 있어요. 그런데 이 거리가 정말로 한 10m, 20m 된다고 가정했을 때 찌가 안 움직여요. 여기 가야 되는데. 그럼 다시 감으셔갖고 다시 찌 바로 근처로, 아니 찌가 아니고 이 여 근처 캐스팅을 하세요. 이렇게 바로 이렇게 가는지 이렇게 약간 빗각이 될까. 왜? 찌 미동이 없으니까. 그래가지고 이 밑밥이 찌 주변에 하나, 둘, 뭐 두 주걱, 셋, 네 주걱 쳐갖고 내려가가지고 이 여 주변에 밑밥이 고이게끔. 자, 찌 미동이 거짐없다든지 할 땐 찌 주변에 친 게 맞아요. 아주 미사 걸릴 때도 마찬가지예요. 조도의 흐름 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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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 이럴 때는 찌, 여, 찌 바로 뒤편 70에서 1m 뒤쪽에 치신 게 맞고요. 이제 이 찌 흐름이 좀 더 세졌어요. 동동동동 가면 2, 3m 뒤쪽, 더 빨리 동동동동 가면 4, 5m 더 뒤쪽, 그렇게 치셔야 돼요. 그래야 이 밑밥이 이 여 근처에 보이는데, 무조건 찌가 이렇게 간다고 해서 찌 주변에 다 쳐보면 밑밥을 갖다가 딴 데로 가봅니다. 고기가 이 밑밥 따라 저 멀리 빠져버려요. 이 밑밥 운영을 잘 하셔야 돼. 아셨죠?
찌 한번 캐스팅했어요. 그러면 찌 주변에 항상 두 주걱에서 네 하시고 다시 감으셔가지고 다시 캐스팅했어요. 또 치세요. 꾸준하게. 자, 그런데 이제 했는데 입질이 왔어요. 찌가 스물스물 폭 들어갔어요. 아니면 폭 들어가든지 잡으면 폭 들어가고 고기 저 감성돔은 예신 본신이 있으니까 이게 들어가겠죠. 근데 어떤 고기든지 입질이 왔어요. 그러면 밑밥을 양을 반절로 줄이세요. 그 이유는 밑밥 양을 똑같이 자기가 4주걱을 뿌렸다. 그러면 똑같이 4주걱을 뿌리면 이 입질 받는 시간이 쉽게 시간이 좀 늦어집니다. 그래서 양을 줄이시라는 소리예요. 쉽게. 잊지 마시고 찌 한번 캐스팅에 기본 4주걱에서 2주걱을 치세요. 그러다가 거기 입질이 왔다. 무슨 고기든 잡고기가 묻었어요. 그럼 양을 반절로 줄이세요. 대신 꾸준하게 품질을 하셔야 돼요. 꾸준하게 품질이 고기를 잘 잡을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집니다. 그런데 보편적으로 초보조사님은 고기가 나와보면 밑밥을 더 쳐버리고 고기 안 나오면 밑밥을 안 쳐갖고 와요. 하고 안 쳐갖고 나중에 보면은 밑밥이 남아있는 경우가 있어요. 하고 다 버립니다. 갯바위에다가. 바다에 버리겠죠. 이건 의미가 없는 거예요. 의미가. 그날 품질을 쉽게 아주 적게 뭐 크릴 석장에 집어제 하나에 암백 막 서너 개 해갖고 뭐 3대1 3개 하나 2개 뭐 했다든지 아니면 5개 밑밥에 집어제 2개 암백 많이 섞어갖고 왔다든지 이 양은 중요하지 않아요. 양이 많으면 많으면 좋겠죠. 보편적으로 5장이 기본이에요. 근데 자기가 석장을 이겨갖고 왔어도 꾸준하게 석장만큼 그 시간, 내가 낚시할 시간이 6시간이 나오면 꾸준하게 품질을 하셔야 되고 양을 반절로 줄이셔야 돼요. 5장도 마찬가지예요. 5장이면 양을 조금 더 치시겠죠. 그래서 꾸준한 품질이 좋아요. 꾸준한 품질을 하셔야만이 이게 고기 잡을 수 있는 확률이 높아요. 그 이유는 물속에 있는 고기가 바로 발밑에 있는 경우도 있겠지만 도착하자마자 이미 딱 터치했을 때 도착했을 때 바로 발밑에 있는 경우도 있어요. 하지만 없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러면 물속에 있는 고기가 언젠가는 지나가는 시점이 있어요. 시간 타임이 있어요. 그 시간 타임을 맞춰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꾸준한 품질 아셨죠? 꾸준한 품질 대신 찌는 제 손님 여라고 가정했을 때, 자, 미동이 없다. 그러면 찌를 포위해서, 자, 여기는 물속이 여고 미동이 없어요. 그러면 찌 주변에 한 3주걱, 4주걱 아니면 2주걱씩 치세요. 자, 이게 맞아요. 근데 찌가 물이 오른쪽 왼쪽 가요. 자, 그럼 10m 캐스팅 했어요. 그래가지고 찌가 이렇게 동, 동, 동 이렇게 천천히 간다. 그러면 찌, 요 찌 바로 뒤편 70에서 1m 뒤쪽 예, 품질 하시고 조금 더 물이 빨라졌어요. 동, 동, 동 그러면 1m 50 더 뒤편에 더 빨라진다. 그러면 2m 더 빨라진다. 그러면 뭐 3, 4m 하고 물이 더 빨라질수록 요 찌 호수도 바꾸셔야 돼. 예, 얼른 깔랑쳐야 되니까. 얼른 채비 정리를 시켜가지고 찌 요 주변에서 입질을 받아야 되니까.
그렇게 하셔야 고기를 잡을 확률이 높아요. 품질을 해가지고 이 밑밥이 물속에서 제 손에 있는 물속에 있는 이 근방에 밑밥이 보여야만이 여기서 고기들이 먹이 활동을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하다가 미끼 움직이는 걸 먼저 먹겠죠. 그래서 고기가 나오면 양을 반절로 줄이셔야 돼요. 그렇게 꼭 하셔야 되고, 항상 꾸준한 품질, 꾸준하게 품질 하셔야 되고, 고기가 나오면 양을 줄이셔야 돼요. 다음에는 찌낚시 견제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